설교 제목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처럼. 자, 따라서 한번 외쳐봅니다. 오늘 말씀은, 한 번 더. 오늘 말씀은 나에게 주시는 말씀. 자, 말씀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선생님 이거 화면 크게 안 되나요? 유승우 집사님께 전화 한번 해보세요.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이 세상에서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우리나라에서 성공하려면, 성공이란 단어는 뭐 잘 먹고 잘 살고 뭐 이런 의미라고 이해하세요? 일단 우리나라에서 성공하려면 뭘 잘해야 돼요? 공부를 잘해야 돼요. 부모님도 잘 만나고 그래야 되지만 일단 공부를 잘해야 돼요. 그리고 어디를 열심히 다녀야 돼요? 학원을 열심히 다녀야 돼요. 언제까지? 일요일에도. 일요일에도 엄마 아빠가 막 학원을 가라 간단 말이야. 교회를 다녀도, 야, 오늘은 예배 드리지 마. 교회 가지 말고 학원 가. 너 다음 주에 중간고사잖아. 너 다음 주에 기말고사잖아. 너 수능 얼마 안 남았다. 그래서 일요일에도 어디를 가는 거예요? 학원을 가요. 그리고 경쟁을 해야 돼요. 몇 등? 1등을 해야 돼요. 1등. 1등을 해야 돼. 다른 사람을 이겨야 내가 높아지는 그런 경쟁 사회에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살고 있어요. 자, 나랑 친한 친구가 있어요. 야, 이번에 우리 시험 공부하지 말자. 그냥 놀자. 나 공부 안 할 거야. 나도 우리 진짜 노는 거야? 라고 집으로 헤어져가지고 어떻게 할까? 공부해야지, 공부해야지. 이 친구는 아유, 공부해야지. 분명히 쟤 공부 안 한다 했어? 난 공부해. 왜요? 이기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우리 대한민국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 아이들은 어쩔 수 없이 내가 높아지기 위해서는 아무리 친한 내 친구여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이겨야 한다는 거야. 이런 사회 속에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공부를 잘했어요. 수능을 잘 봤어요. 그러면 어디 가는 거야? 우리나라에서 많은 좋은 대학을 쫙 가요. 좋은 대학에 나오면 아무래도 좋은 직장에 취직할 확률이 높겠죠. 좋은 대기업에 취업을 했습니다. 대기업에 취업하면 그걸로 끝인가요? 상사 눈에 잘 들어서 승진을 해야 돼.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가야 돼. 그래서 교회를 다녀도 어이 자네 술 한잔 할 수 있어? 아, 저는 술 못합니다. 안 마시겠습니다. 할 수 없어. 따라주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마셔야 돼. 그리고 나쁜 짓도 나쁜 행동도 어쩔 수 없이 해야 돼요. 왜요? 성공하기 위해서, 더 높아지기 위해서. 이러면 아무래도 어떤 확률이 높냐? 좋은 집에 살고요, 돈도 많이 벌고요, 높은 자리로 올라갈 확률이 아주 높아요. 세상 사람들도 우리나라 사람들도 다 알아요. 그래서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세상에서 성공하려면, 특별히 우리나라에서 성공하려면 세상이 원하는 뭐대로, 기준대로 살아가야만 성공이란 걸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과연 그런 것일까? 오늘 주인공을 보면 꼭 그렇지만도 않아요. 자, 오늘 주인공이 4명이 나옵니다. 저기 오른쪽에 있는 사진이에요. 4명. 다니엘과 그 3명의 친구들이에요. 자, 오늘 주제는 주인공은 다니엘입니다. 다니엘. 다니엘 손 들어보세요. 우리 저 다니엘 저기 진짜 있습니다. 이름이 다니엘이에요. 다니엘 이야기예요. <laughs> 자, 오늘 설교의 다니엘이 진짜 우리 다니엘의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다니엘과 그 다니엘의 세 명의 친구는요, 이스라엘 사람들인데요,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당해서 어디로 팔려갔느냐, 어디로 잡혀갔느냐, 바벨론 땅으로 포로로 잡혀갔어요. 이 바벨론 제국이 약간 특이한데요, 전쟁을 해가지고 다른 나라를 막 침략해가지고 함락을 시켰어. 식민지로 삼았어요. 그러면요, 이 나라에서 똑똑하고 잘나고 유능한 인재들을 자기 나라로 끌고 갑니다. 왜 끌고 가냐면 나라가 점점 점점 많아지니까 바벨론 사람들이 직접 그 나라를 다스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너무 넓어져 가니까. 그래서 침략한 그 나라의 유능한 사람들을 포로로 데려가다 여기서 교육을 시키는 거야. 열심히 교육을 시켜요. 훈련과 교육을 통해서 바벨론 나라 사람 신하로 만든 거야. 문화부터 정체성까지 다 바벨론 사람처럼 말하고 행동하도록 만들어봐요. 몇 년의 기간 동안에. 그래서 어떤 사람은요, 바벨론에 남아서 그 나라에서 신하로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요, 침략한, 그러니까 자기 고향 나라로 보내서 바벨론 왕을 대신해서 그 나라를 다스리게 한 거예요. 자, 오늘 주인공 4명, 다니엘과 그 3명의 친구는 노예였을까요? 그래도 어느 정도 살고 있는 사람이었을까요? 멍청한 사람이었을까요? 어느 정도 학식이 있는 사람이었을까요? 학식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잡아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인공 4명이 바벨론 해서 받는 교육을 열심히 받고 또 왕이 음식과 포도주를 제공을 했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왕이 내려준 왕의 음식에 하나님께서 부정하다고 금하신 음식들이 있었어요.
먹으면 돼. 왜요? 포로니까. 포로로 이렇게 끌려갔는데 교육도 시켜줘. 근데 맛있는 음식도 제공해줘. 그런데 그 음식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한 음식들이 있어. 그렇지만 이 바벨론 땅에서 직장도 얻고 돈도 벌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그 사람이 결혼했으면은 거기서 번 돈으로 자녀들 학원도 보내고 여름에는 제주도 여행도 가고, 엄마 아빠 나 이거 사주세요 그러면 이거 사줄 수 있는 돈을 벌려면 누구의 말을 들어야 돼? 바벨론 왕의 명령을 들어야 돼. 왜? 나는 포로니까. 포로잖아요. 싫어요 하면 어떻게 될까? 죽겠지. 자, 갈등이 생길 수 있죠. 포로로 잡혀왔어요. 그 땅에서 성공하려면, 먹고 살려면 바벨론 왕의 명령을 따라야 돼요. 바벨론에서 원하는 기준대로 살아야 돼요. 그런데 갈등이 생기죠. 누구의 명령도 함께 있으니까. 하나님의 명령도 함께 있으니까. 그런데 그 나라, 다른 나라에서 잡혀온 모든 사람들은요, 고민도 없이 누구의 명령을 따랐을까요? 바벨론 왕의 명령을 따랐어요. 그런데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은 바벨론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어요. 바벨론 왕의 명령만 따르면 뭐 할 수 있어요? 성공할 수 있어요. 높은 자리에도 갈 수 있어요. 돈도 벌 수 있어요. 좋은 집도 살 수 있어요. 좋은 차도 탈 수 있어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다 이렇게 하는데 오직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은 세상이 말하는 법, 바벨론 왕의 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했어요. 자, 다니엘 1장 8절 말씀. 다니엘은 뭘 정하여? 뜻을 정하여. 나는 비록 바벨론 나라의 포로로 잡혀온 포로지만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세상 사람들은 야, 이 땅에서 성공하려면 바벨론 왕의 명령을 따라야지. 아니야, 나 성공하지 못해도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난 하나님의 딸이야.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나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말씀대로 살 거라고 결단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환관장에게 얘기해요. 저는 이거 먹을 수 없습니다. 야, 너희들 안 먹으면 나 죽어. 그 대신 제가 채소만 먹을게요. 그래서 한번 비교해 보세요. 왕의 음식을 먹은 사람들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채소 먹는 사람들과 비교해가지고 누가 더 나은지 한번 보세요. 그래서 10일 동안 진짜로 채소만 먹었어요. 그랬더니 왕의 음식, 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들만 먹었던 사람들보다 오히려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의 얼굴이 막 빛이 나는 거예요. 반짝반짝. 이야, 어떻게 이것만 먹었는데 이렇게 사람이 달라 보이냐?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세 친구들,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요, 이 나라의 뛰어난 사람들보다 오히려 더 지혜 있는 사람이 되게 하셨어요. 놀랍지 않나요?
자, 근데 이 다니엘은 뜻을 정했던 이 결단이 이번만, 아이고 나는 아직 젊으니까 할 수 있어. 아이고 나이 들었더니 아이고 이제 못할 것 같아. 옛날에 젊었을 때나 그랬지. 그런 게 아니에요. 나이가 든 할아버지 때가 되었을 때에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에 순종해서, 이거 진짜 다니엘은 아닙니다. 구글에서 할아버지 기도 찾은 거예요. 이 한 85세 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 이 다니엘이 이 나라에서 총리가 3명이나 있었어요. 이때 총리 대장이 누구였을까? 다니엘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 사람들, 그리고 이때는 바벨론이 아니었고 다른 이제 이 나라에서 이 다니엘을 시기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없애버리지? 그래서 어떤 꾀를 썼느냐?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니까 이건 함정을 파야겠다. 그래서 왕을 꼬셔가지고, 왕이시여, 한 30일 동안 왕 외에 다른 어떤 신이나 사람들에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죽여버리는 조서를 만듭시다. 오, 듣고 보니까 좋아. 그래, 알았어. 그래서 도장을 꽝 찍어줬어요. 이걸 다니엘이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죠. 총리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해진 하루에 3번씩 창문을 열고 저 고국 땅 예루살렘을 향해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만약에 이 기도하는 것이 발각되면 나는 목숨을 잃을 수 있어 라는 무서움이 있었다면 창문 열었을까요? 닫았을까요? 커튼 쳤을까요? 안 쳤을까요? 쳤겠죠. 그런데 다니엘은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나는 비록 나이가 있고 그리고 85세가 됐으면 자녀들도 있고 자녀가 낳은 손주들도 있을 거예요. 만약에 자신은 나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나는 그렇게 할 수 없어. 만약에 일이 잘못되면 자기도 죽고 누구도 죽어. 자기 아들, 딸도 죽어. 아들, 딸이 낳은 손주들도 어떻게 될지도 몰라요. 그런 위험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뜻을 정한 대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이 세상의 법대로 살아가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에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했어요. 다니엘 어떻게 됐을까요? 죽었을까요? 살았을까요? 살았어요. 하나님이 지켜주셨어요. 자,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 할 때, 주일에 예배 드릴 때, 특별히 이렇게 캠프 참여할 때 여러 가지 유혹들이 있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요. 야, 남들도 이렇게 하는데 뭐 좀 안 하면 어때? 야, 일요일에 좀 가족여행 가면 어때? 다 괜찮아. 아유, 헌금 나중에. 그리고 야, 친구야, 너 이번에 교회 가자면 나랑 놀자. 어? 내가 거절하면 이 친구가 나랑 안 놀아줄 것 같고, 그래서 아, 알았어. 그러면 이번에 교회 안 날게. 친구랑 놀러 가버리고. 교회보다는 공부가 먼저야. 어른 되면 열심히 믿어도 돼. 겨울 캠프 학원 가야 되잖아. 겨울 캠프 가지 말고 학원 가. 또 하나님도 중요하지만 부모님 말도 들어야지. 이런 얘기를 누가 할까요? 엄마 아빠가 하는 거예요. 왜요? 엄마 아빠가 말하는 내 자녀가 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방법이 그거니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학원 가야지. 예배 드리는 것보다 학원이 먼저지. 수능 준비해야지. 공부 열심히 해야지. 공부하고 학원 가는 게 잘못됐다는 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것보다 하나님이 더 우선돼야 되는데 하나님이 우선되기보다는 그런 것이 더 우선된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왜요? 그래야만 성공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다니엘은 어땠나요? 세상이 말하는 법대로 따라가서 성공했나요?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가서 하나님이 성공시켜 주셨나요? 하나님이 성공시켜 주셨어요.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갑니다 라고 고백했던 이 다니엘의 고백이 우리 초등부 친구들의 고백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친구들에게 어떻게 주셨냐? 다니엘 1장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학원 잠깐 멈추고 겨울 캠프 참여했어요. 학원에서 5시간 공부하는 것보다 캠프 참여하고 학원 2시간 공부하는 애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더 지혜를 부어주셨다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주일에 예배하지 않고 학원 가고 공부하고 그런 애들보다 이 시간에 하나님께 주일에 예배 드리고 나머지 조그만 시간에 공부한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더 주셨다는 거예요. 나는 이 설교 준비하면서 목사님 자신이 생각이 났습니다. 목사님 너희만 할 때 예수님 안 믿었습니다. 공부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공부 못했습니다. 수학책 덮었습니다. 영어책 덮었어요. 나중에 25살 때 목사님이 예수님을 믿고 32살에 목사가 되어야겠다고 생각하고 신학교를 갔어요. 목사님 신학교 졸업할 때 몇 등으로 졸업했을까요? 1등으로 졸업했어요. 신학대학원 졸업할 때 목사님 몇 등으로 졸업했을까요? 1등이면 얼마나 아름다운 스토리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2등으로 졸업했어요. 왜요? 목사님에게 누가 지혜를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지혜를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주신 거예요. 명철을 주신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막 교회도 잘 오지도 않고 캠프도 잘 오지도 않고 주일 예배도 잘 드리지도 않고, 목사님은 주일 예배에 목숨 걸고 드리고 기도하는 자리, 교회 캠프하는 자리, 여러 가지 행사 열심히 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았더니 하나님이 이런 목사님에게, 공부도 못했던 목사님에게 지혜와 명철과 능력을 주니까 뭘 잘하게 되는 거예요? 공부를 잘하는 지혜를 하나님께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높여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학원도 열심히 다니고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런 것보다 뭐가 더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더 중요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해요. 주일에 여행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겨울 캠프 1년에 딱 한 번이에요. 안 가면 어때? 라고 할 수 있지만 1년에 딱 한 번밖에 없는 자리예요. 우리 친구들 꼭 겨울 캠프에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받고 이 세상에서 으뜸으로 하나님께서 높여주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의 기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기준대로? 하나님의 기준대로 하나님의 자녀처럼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